자, 우리 4강의 5번 지문 한번 해봅시다. 자, 참 읽어볼게. 자, today, 오늘날이라고 해석하면 돼. 이게 꼭 오늘 이렇게만 <laughs> 해석할 필요는 없고 뭐 요즘, 오늘날 정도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자, with the advent of the internet and new technology for editing digital material. 자, advent는 등장이라고 해석을 하면 되거든. 그래서 인터넷의 등장과 함께, 그 다음에 새로운 과학기술의 등장과 함께. 근데 그 기술이 뭐를 위한 기술이냐면 편집하기 위한. digital material이라고 하면은 디지털 자료 정도로 한번 생각을 해볼까? 그래서 디지털 자료를 편집하기 위한 과학기술과 인터넷의 등장과 함께 더 많은 사람들이 than ever before, 자, 지금까지 보다라고 해석을 할게. 지금까지 보다. 여기서 than이라는 말이 보다인 건 잘 알고 있지. 그 다음에 ever before이라는 말이 지금까지. 그러니까 예전부터 지금까지를 나타내는 표현이라고 생각하면 되거든. 그래서 지금까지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can produce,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뭐를? 예술적인 창조물을. 예술적인 창조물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들을 공유할 수 있습니다. 자, 병렬이지. 세상과 공유할 수 있습니다. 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자, 이거 유튜브 생각하면 딱 좋을 것 같아. 그치? 그러니까 뭔가 이제 유튜브라는 게 생겨나면서 예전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뭔가 자기만의 예술적인 창작물을 만들어서 온 세상에 공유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말하는 글인 것 같지. 자, 많은 비평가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라는 연결사입니다. 역접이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비평가들은 have expressed, 표현했다. 우려를 표현했다. 혹은 걱정을 표현했습니다. 자, 꾸밀 거야. 어떤 걱정을 표현했냐면 This is causing us to lose our sense of what makes truly great art 하고 이렇게 닫을 건데, 자, 조금 어렵다. 잘 따라와봐. 이게 동격 that이야. 어법적으로 동격 that이라는 말이 뭐 낯설진 않지. 그러니까 동격 that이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동격 that이 하는 역할이 뭐냐면 사람들이 하는 걱정이 뭐냐 설명해 줄게. 걱정이 어떤 걱정을 하는데 뒤에서 설명해 줄게. 그런 역할을 하는 동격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자, 어떤 걱정을 하냐. 이것이 그러니까 뭐 인터넷이 등장하면서 사람들이 예술적인 창작물을 만들고 공유할 수 있다라는 것이, 이것이 유발한다. 우리가 뭐 하도록 유발하냐면 잃어버리도록 유발한다. 뭐를 유발하는데? Our sense of what makes truly great art. 자, 그래서 진정으로 위대한, 진짜로 위대한 예술을 만드는 것에 대한 우리의 감을 잃어버리도록 유발한다. 다시, 이것이 유발한다. 우리가 잃도록 우리의 감을, 뭐에 대한 우리의 감을 잃도록 유발하는데 진정으로 위대한 예술을 만드는 것에 대한 우리의 감을 잃도록 유발한다 라고 해석하면 되겠지. 자, 이게 사실 그래, 내가 해석은 하기는 했는데 읽으면서도 선생님 이게 무슨 말이에요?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거든. 이제 뒤에 그런 내용이 나올 건데 대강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자. 우리가 유튜브에다가 영상을 이렇게 업로드를 할 때는 물론 열심히 정말 예술적으로 영상을 만들어서 올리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정말 내가 막 예술 혼을 불살라서 정말 내 모든 걸 쏟아붓겠다 이러면서 유튜브 영상을 만들다기보다는 그냥 한번 올려볼까? 띡 올리고 이것도 한번 올려봐? 띡 올리고 이런 식으로 올리는 경우가 많지. 반면에 예전에 뭐 중세시대에 이럴 때 정말 위대한 예술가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이나 아니면 정말 위대한 뭐 음악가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정말 자신의 혼을 불살라서 정말 위대한 예술 작품을 만들었잖아. 그 얘기거든. 진정으로 위대한 예술 작품을 만드는 것에 대한 우리의 감을 잃어버리게 만든다고. 이해돼? 자, great art challenges our perceptions of the world and forever changes the way we think and feel. 자, 위대한 예술은 그러니까 뭐 옛날에 뭐 미켈란젤로가 만들었던 무슨 조각품 막 이런 거 생각해봐. 위대한 예술품들은 challenge, 이게 뭔가 도전을 준다. 우리의 인식에 도전을 준다. 뭐에 대한 우리의 인식? 세상에 대한. 세상에 대한 우리의 인식에 도전을 준다는 얘기는 그러니까 자극을 한다. 긍정적인 의미야. 좋은 의미. 됐지? 뭔가 이렇게 좀 정신을 깨어나게 만든다 이런 <laughs> 의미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자, 그 다음에 위대한 예술은 뭔가 도전을 주기도 하고 변화시키기도 한다. 방식을, 어떤 방식을? 우리가 생각하고 느끼는 방식을 변화시키기도 한다. 역시 좋은 말이야. 생각하고 느끼는 방식을 변화시킨다는 얘기는 사람들이 뭔가 이렇게 정신적으로 깨어난다라는 의미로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 that은 어법적으로 관계 부사야. 자, 한 페이지 다 읽었어. 대략 글의 흐름이 어떤지 알 것 같지? 뭔가 인터넷이 등장하면서 사람들이 유튜브 같은 것들을 통해서 예술적 표현하는 게 쉬워지긴 했다. 근데 이게 진정으로 위대한 예술일까? 라고 글쓴이가 <laughs> 얘기를 하는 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로 가서 넘어가라. Artists ought to remember that new technologies are nothing more than tools that can be used in creative process. 자, ought to는 이거 사실 중학교 때 나오는 건데 should하고 똑같아. 뭐뭐 해야 한다라는 의미거든. 그래서 예술가들은 기억해야 한다. 뭐를 기억해야 한다? 새로운 과학기술은 nothing, 아무것도 아니야. more than, 뭐 이상 아무것도 아니야. 뭐 이상의 아무것도 아니야. 새로운 과학기술은 도구 이상의 아무것도 아니야. 이렇게 해석을 하면 돼. 근데 이게 해석이 좀 더 깔끔하게 하고 싶은데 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해석해도 괜찮아. 단지 이렇게 해석을 하셔도 됩니다. 새로운 과학기술이 단지 도구야. 됐지? 어떤 도구야? 사용될 수 있는 도구야. 창의적인 과정에서 혹은 창작 과정에서. 된 것 같아? 자, 요 부분 해석할 때 좀 어렵게 느끼는 사람들도 있을 것 같아. 다시 한 번만 얘기를 해볼게요. 자, 여기 nothing more 이라는 표현을 다시 한번 봅시다. 자, 이게 오른쪽에다 적어볼게. 헷갈릴 것 같다. Nothing more than 이라고 써있지? 자, 요거를 있는 그대로 한번 해석을 해보자. 이거보다 더한 건 아니야 라는 뜻이지. 이거보다 더하지 않다라는 얘기는 단지 뭐뭐야 라는 뜻이라고 이해를 하면 된다고. 다시 한번 볼까? 도구보다 더하진 않아. 단지 그냥 도구야 이런 뜻이야. 새로운 과학기술은 단지 그냥 도구야. 어떤 도구? 사용될 수 있는 도구. 창작 과정에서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nothing more than 같은 표현은 이제 어떻게 바꿨을 수도 있을 것 같냐면 nothing but으로 바꿔도 괜찮거든. 이 nothing but이라는 것도 얘랑 사실상 거의 같은 의미를 가져. 그래서 nothing more than, nothing but 이렇게 바꿨어도 괜찮다라고 한번 알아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때? 필기 한번 해볼까? 자, 됐다 치고, 자, 여기 수동태 나오는 거 어법적으로 하나 체크하고, 왜냐하면은 그 도구는 사용되는 도구이기 때문에. 자, in other words, 다시 말해서, 이거 재진술이지. 다시 말해서 the goal of the modern artist, 현대 예술가들의 목표는 should not be simply to utilize technology for its own sake. 자, 현대 과학자이면 과학자란다. 현대 예술가들의 목표는 뭐이면 안 돼. 단지 활용하는 거면 안 돼.
활용하면 안 돼. 활용하는 거면 안 돼. 과학기술을 그냥 단지 활용하는 거면 안 돼. For its own sake면은 그 자체를 위하여 라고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For its own sake. 그 자체를 위해서 사용하는 거면 안 돼. 아까 글쓴이가 뭐랬어? 과학기술은 도구여야지. 위대한 예술품을 만드는 도구로서 사용하는 게 맞는 거지. 그 과학기술 자체가 예술작품이 되면은 안 되는 거야 라고 글쓴이가 얘기를 했잖아. 그래서 현대적인 과학자들의 목표는 그 과학기술을 그 자체를 위해서 활용하는 거면 안 됩니다. 자, 오히려 it should be to produce unique creation. 이거는 목표는 예, 목표는 뭐여야 해? 만드는 거여야 해. 목표는 만드는 거여야 해. 독특한 창작물을. 어떤 창작물? 가능하게 해줄. 대중들이 가지도록, 새롭고 눈을 뜨게 하는 경험을 가지도록 허용해줄 독특한 창작물을 만드는 것이어야 해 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해석하기 조금 까다로운 부분들은 조사를 좀 적어줄게. 허용해준다, 대중들이 가지도록 이렇게 해석하시면 잘 될 겁니다. 자, 다시 한 번만 읽어보자. 오히려 그 목표는, 현대적 예술가들의 목표, 그 목표는 만드는 것이어야 합니다. 독특한 창작물을. 근데 어떤 창작물? 대중들이 새롭고 눈을 뜨는 경험을 가지도록 허용해주는 어떤 독특한 창작물을 만드는 것이어야 합니다. 라고 이제 해석이 이렇게 딱 마무리가 되면 될 것 같아요. 자, 글 전체적인 내용을 간단하게 한번 얘기를 해볼게. 뭐 인터넷이 등장을 하면서 사람들이 이렇게 뭔가 예술품이라고 할 수 있는 것들을 만들어서 인터넷에 업로드하는 건 쉬워졌어. 근데 그게 진정으로 예술품이라고 할 수 있을까? 예술품이라고 할 수 없을 것 같아 라고 글쓴이는 얘기를 하면서 인터넷이라고 하는 건, 그 새로운 과학기술이라고 하는 거는 도구야. 그냥 도구. 어떤 도구야? 대중들이, 사람들이 뭔가 독특한 경험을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예술품을 만들기 위한 도구인 거야, 과학기술은. 이렇게 말하는 글이라고 생각하면 글 전체 내용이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여기서 잠깐 끊고 다음 영상에서 봅시다.